할렐루야! 예수님 안에서 반드시 좋은 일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성지순례라는 모든 순례국이 반드시 가는 한 장소가 있습니다. 바로 예루살렘에 있는 통곡의 벽입니다. 다른 성지순례 코스는 가기도 하고 안 가기도 하지만 이곳만큼은 꼭 갑니다. 이천 년 전 로마 군대 침략으로 무너진 예루살렘 성전 중 유일하게 남아있는 성전 벽이기 때문이죠. 이전 예루살렘 성전이 있던 그 자리에는 지붕이 황금색으로 빛나는 이스라엘람 사원이 있습니다. 하지만 한쪽에 초라하게 서 있는 통곡의 벽으로 세계 각국에서 온 사람들이 몰려 벽을 짚고 기도하는 전경을 언제나 볼 수 있습니다. 저 역시 두 번의 성지순례를 하면서 통곡의 벽에 가서 기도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이슬람의 황금 사원을 허물고 옛 성전이 있던 그 자리에 야훼 하나님을 섬기는 성전을 짓는 꿈입니다. 계시록에서는 이 세상의 종말에 예루살렘 성전이 다시 세워진다고 했는데 지난 천구백 년간 동안은 이룰 수 없는 꿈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이 건국한 이후 그들의 꿈은 실현 가능한 꿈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둘러싼 이슬람 세력과의 대립으로 이슬람의 삼 대 성지라는 예루살렘의 황금세원을 허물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일설에 따르면 이미 세계 각국에 흩어져 살고 있는 유대인들이 새 성전을 건축할 모든 준비를 다 해놓았다고 합니다. 언제가 되든 이루어질 것이라는 거죠. 그렇게 된다면 예수님의 재림의 때는 더욱 가까워질 겁니다. 그런데 바로 이 자리가 이미 삼천 년 전에 예비된 곳이었습니다. 아니, 구족사 입장에서 보면 사천 년 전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독자 이삭을 제물로 바치게 한 장소가 바로 이곳 예루살렘의 모리아 산이었습니다. 야훼께서 이르시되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바로 그 장소를 다윗이 오르난에게서 돈을 주고 샀습니다. 오르난이 미래 타작 마당으로 사용하던 곳입니다. 오르난은 다윗에게 그냥 기부하려고 했지만 다윗은 굳이 값을 지불하고 샀습니다. 하나님의 집을 그곳에 지으려고 하기 때문이죠. 솔로몬도 그곳에 성전을 건축했습니다. 솔로몬이 예루살렘 모리아산에 야훼 전 건축하기를 시작하니 그곳은 전에 야훼께서 그의 아버지 다윗에게 나타나신 곳이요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다윗이 정한 곳이라. 지금도 겟세마네 동산 쪽에서 예루살렘 구시가지를 보면 한눈에 들어오는 곳이 바로 모리아 산에 세워진 황금 사원입니다. 예루살렘에서도 가장 빛나는 장소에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한 겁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성전 건축을 기뻐하신 것은 그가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생각대로 다른 곳에 성전을 건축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땅, 아버지 다윗이 준비한 그곳에 성전을 건축한 겁니다. 우리가 주님을 믿을 때, 주님을 섬길 때 가장 중요한 것은 결국 순종입니다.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대로 사는 것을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더구나 그 길이 가장 좋은 길이요 나에게 복된 길이기 때문이죠. 성경은 말씀합니다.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야훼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야훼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우리 솔로몬의 순종을 본받읍시다. 그것이 가장 지혜로운 삶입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솔로몬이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성전을 건축한 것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순종의 제사보다 나음을 기억하게 하시고 순종의 삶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든 주의 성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